근데 헌터스 입장에서도 부담스럽죠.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 맞으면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와, 근데
에이곤은 펼쳐놨다가 지금 네,
이노닉스도 잡혔어요.
자, 위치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집 뚫기가 정말 좀 어렵죠. 양각을 잡힐 수 있는 최대한의 그 각을 벌려줄 수 있는 그 건물이니까요.
급할 건 없습니다. 아직 서클이 좀 더 오고 있긴 하지만
자, 벤치가 차 끌고 옵니다.
자, 위치 확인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자기장이 살짝 걸쳐있기 때문에 여기에 싸움 빨리 끝내고 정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벤치. 자, 방
아, 이
아, 자.
안에서.
양각을 만들 수 있는 그 각도인데요.
네. 자, 막내는 잡아냈습니다.
자, 한쪽 각도는 지웠고요.
에이곤 각.
자, 살릴 수 있나요, 벤츠?
어? 자, 자기장에 지금 석까지.
네, 자기장이 걸쳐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렇습니다.
네.
싸움을 빨리 끝냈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맨션 쪽으로 완전 중심 쪽으로 잡혔는데요.
어우, 에이곤 언더가 피오를 잡습니다.
아, 여기에서 시간은 엄청나게 많이 끌리는 헌터스입니다.
자, 피오까지 살려낼 수 있을까요? 기켄도.
아, 근데
네.
네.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피오는 2층에 있지 않나요?
자, 1층에서 지금 보고 있고요.
그렇죠.
네.
네, 피오는 2층에서 기절.
네.
아, 이거 못 살릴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기켄이
아! 창틀
아!
넘다 맞았습니다.
내가 오른쪽 직각 볼게.
나 정문 들어오는 거 보는 중. 이러 능선도 있어 조심해야 돼.
이 집 다 잠긴다.
능선 있어 조심해야 돼.
능선이 빠졌어. 능선이 빠졌다고.
알았어. 화장실.
둘 다.
화장실 셋. 아니 반점 셋. 반점 셋. 아, 나머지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넷이야. 경박기절.
하나 경박 기절 둘 남았다.
기절 하나 더.
폭탄 없어?
어. 창문만 째줘. 창문.
나이스 기절. 피어 폭탄 죽을 것 같은데.
폭 들어왔어, 그지?
어.
째줘.
들어가서 잡아버려도 되겠는데요? 창문.
턱 들어왔다. 아, 아깝다.
아, 상대. 아, 잡았어야 되네. 피 간다, 피 간다.
턱 죽었고 하나 남았어 저기.
나이스, 끝.
온다 이거.
온다, 올라왔어, 온다, 우리한테. 뒤에 차 한 대 더 있고, 뒤에 차 한 대 더 있고.
쏴봐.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QSG, QSG.
막내 밑에. 밀러 가자, 하나야. 차 한 대 세웠어.
내 정면 하나.
병원에도 차 세웠다, 병원에도 차 세웠어. 아, 병원 사줄게, 이거 밑에.
아.
밑에 다시 밑에.
다시 폭탄 하나 깠어. 다시 폭탄 하나 깠어.
형 병원에 하나 세웠어, 병원에 하나 세웠어.
병원 내가 봐줄게. 인 들어갈 준비해봐. QS 하나 기절, QS 하나 더 기절.
벙커. 이사오 뛰어오는, 둘 다, 둘 다.
기절. 하나 더, 둘 다.
둘 다, 칼통에서 뛰어온다. 칼통으로 다시 들어갔고, 둘 다 있었어.
내 쪽으로 내려와, 내 쪽으로.
어, 내려갈게. 뒤로 돌아서 내려가면 돼.
내 쪽으로 내려올 수 있으면 내려와봐.
나이스.
나 꼴등.
온다, 이거 왼쪽 위에 연구소에 있는 내려와야 돼, 3번 쪽.
나 뛸게, 들어갈게.
나 붙어볼게 그럼.
한 명 정도는.
내 피기 하나 죽여줘 방금.
왼쪽이.
나이스.
아켈.
APK 둘 죽었었어 이거.
막내야, 너가
가장 유리한 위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좀 백업을 해주면서 들어오는 적들에게 최소한의 피해만 입겠다는 생각인데.
네.
자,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요? 에이곤이 가긴 하는데 일직선에서 여기 세워서 그냥 한번 버틴다? 왜냐면은 저쪽까지 먹게 되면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아지게 돼요.
마셔야 돼.
일단 안에 들어갈게 나는.
라베가.
나이스.